안녕하세요, 명이에요. 알로하.
알로하는 하와이라고 하지 않았어?
어,
하파다이 아니야, 하파다이.
하파데이?
하, F, H A F A A D A I일걸? 하파, 하파다이. Maybe?
파라다이스.
근데 이거 스펀지라서 괜찮아.
예!
야, 이걸로 찍자.
무지개가 떴어요, 무지개. 보이나? 무지개가 자주 뜨는 나라 사이판으로 오세요. 헉, 쌍무지개네.
어디에? 아, 그러네.
여기 한 개 더 있잖아.
야, 손 빌어라.
무지개, 쌍무지개. 미쳤다. 동영상.
할머니 나오는데? 할머니 나오시는데?
요. 야, 반응이 좋아.
하파다이!
아, 우리 여기 앞에 앉았어야 했는데.
안 돼, 나 부끄러워.
저희는 원주민 디너스 먹고 <laughs> 바를 가려고 했는데 겁을 먹어가지고 여기로 왔어요. 카페. 안전한 카페로. 어, 여기 뭐냐? 차.
와, 머핀도 맛있다.
어, 머핀 안 먹어봤어. 어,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laughs> 가려줘. 손바닥 좀 클, 크게 해봐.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지막 날이에요. 또 시작이라고?
아, 어떻게 어떻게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하는 말이 아니고.
아, 빨리 와! 부바감프입니다. 여기 새우튀김이 맛있대요. 저희는 선셋 크루즈로 왔는데 차에서 자다가 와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네.
관광 배예요.
그냥 차에서 내리자마자 갑자기 사진을 찍고 여기 와서 주스를 시켰어요.
제시카? You Jennifer.
<laughs> 제시카?
<laughs> 나 제시카.
제니퍼? <laughs>
Every single day. Why must I heart be filled with sorrow? Oh, I love you more than I can say. Do you mean to make me cry? Am I just another guy? Oh, yeah, yeah.
영혼 없는 박수.
But you only want the ones that you can't get. It's fun to stay at the
와이엠씨에이.
It's fun to stay at the Alright, 출발! 시작! 예, 잡아, 공짜 잡아!
저희는 힘들었던 선셋 크루즈를 끝내고 티갤러리아에서 쇼핑 다시 했다가 어? 티갤러리아 하드락 카페 왔어요. 그래서 원래 커피만 마시려고 왔는데 커피는 무슨 햄버거를 시켰네. <laughs> 버거가 나왔어. 우와. 야, 니도 생일에 마셔. 마지막 힐링이에요. 지원씨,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가요.
여섯 시간 뒤에 비행기 타고 갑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명이에요.